하위. 오늘은 티라미수를 만들 거예요. 왜냐? 내일이 창길이 생일이니까. 그래서 엄마한테 와서 엄마 차를 빌리고 그 다음에 이마트에 가서 재료를 사고 알바할 때 <laughs> 휘핑기 한 번만 쓰려고 집에 휘핑기가 없어서 여쭤보고 쓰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보자고. 출발해보자고. 아니, 내가 창길이 생일 선물을 샀는데 배송이 아직도 안 와서 케이크로 띡 주기에도 좀 그렇고 뭐라도 그래도 좀 의미 있게 <laughs> 줘야 될 것 같아서 만들 수 있을까? 근데 너무 어려워 보여. 아니, 나는 애초에 음식 솜씨가 없는 애인데 큰일 났네. 크림, 마스카포네 크림이 있을까? 없어, 레이스 핑거. 다이소 가서 락앤락 사고 막상 하니까 왜 이렇게 귀찮아. 아빠! 엄마 5시 20분에 끝난대. 데리러 가죠. 어. 갔다.
막걸리 먹었다니까.
아, 그럼 내가?
그럼 네가 가야지.
아! 아, 왜 먹었어, 막걸리? 가만히 있다가.
아, 빨리 하면서 먹었다. 이때
아, 빨리 가다 막걸리 왜 먹어? 언제 먹었어?
지금.
아, 무슨 막걸리를 낮부터 먹어.
지금 낮이냐?
그럼 낮이지 뭐야 지금.
밤이야 이제.
무슨 <laughs> 5시가 밤이냐. 일로와 톰. 톰 일로와. 톰 언니 보고 싶었죠요? 언니 보고 싶었죠요? Hi, say hi.
수건 있나?
있어.
어?
있어.
많아?
아니, 많진 않아. Hi, kitty kitty. 으, 귀여워. 일로와. 아, 저기. 아, 이뻐, 이뻐, 이뻐. 일로와. 일로 오라고. 나오세요, 공주님. 가자. 알바를 갑시다. 알바를. 안녕하세요. Hey, stop. Hey, stop. Hey. Bye. Bye bye.
망했어. 다 버렸어. <laughs> 아, 짜증나. <laughs> 망했어. 괜찮은데? Yes! 맛있으시대. 아이시다. 우와. 우와, 같이 놀았네?
응.
뭐야? 이걸 왜 샀어?
후드티까지.
이거 두 개만이잖아.
서비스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내 생일이야?
어때? 아니? 졸업선물. 후드티 없다며.
어.
후드티야.
그니까.
이게 메인이야. 얘는 서브였어.
미친 거 아니야? 졸업선물 왜 이렇게 크게 샀어?
왜?
난 이 두 개면 충분한데.
그래서 내가 그런 거야.
어?
티하고 비니.
티!
그러니까 원래 이걸 영화 고른 거야. 이거나 비니 사줄라 했어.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그럼 환불할까?
너무 잘 입을게요.
<laughs>
집 가서 깔래.
아니야.
안녕해? 여보, 티라미수 가져가면 안 돼?
이거야? 이거라고?
<laughs> 아까 까봐. 왜? 대용량 티라미수야.
오이.
글씨가 엉망진창.
와, 대박.
나 정말 힘들게 만들었다고.
아, 먹어보자.
먹어볼래?
어.
밑에 빵이랑 같이 먹어야 돼.
밑에 빵이랑?
응.
일단 먹어볼게. 어, 크림치즈 맞아?
응.
생각보다 물렁하네.
생크림이랑 섞었어.
티라미수 맛이네.
맛있지? 맛있지? 잘했잖아?
찐 티라미수 맛인데? 아니, 나 이거에 담겨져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
선물이 아직 안 와서 너무 미안해서 이거라도 만들어야지 했어. <laughs> 내 생일인가?
기분 개 좋아. 기분 왜 이렇게 좋아?
아, 뭐 이것도 완성하고 얘도.
굉장히 엄청나. 굉장히 엄청나. 오늘은 창길이 생일이 열시. 하지만 가는 길에 창길이 차에 창길이 동생이 있어서 아마 창길이 동생이 있으니까 이걸 찍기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 그래서 갈 때는 안 찍으려고 차에서. 하위 퀸즈파크를 가는 중입니다. 아니 글쎄 오늘 지원이가 짐을 잃어버렸지 뭐야.
훔쳐졌지.
뭐?
훔쳐졌다. 도난 당했다.
누가 훔쳐갔어. 그냥 테이블에 뒀던 거를 누가 훔쳐가가지고 얼탱이가 없는 거지. 당사자의 내보다 여기가 더 화남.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QER 과주입니다.
꽈트로입니다. 오늘 먹어볼 거는
그래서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바로
나 배고파.
갑자기 텐션이 쫙 내려갔네.
응?
갑자기 텐션이 쫙 내려갔네.
배 아프고 배고파.
왜 배 아파?
몰라.
배 아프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참 이상하단 말이야. 여기 올 때마다 이 옷을 입고 있는 게. 단벌 신선 줄 아는 거 아니야? 바람만 안 불었으면 밖에서 먹는 건데, 그치? 그때 밖에서 먹을 때 좋았는데.
그러니까.
그때 또 날씨가 좋았어.
그때 여보 생일 아니야?
응. 내 생일이었어? 친구가 좋다.
미안하다. 내가 작년에 생일 선물 못 해줬는데
안 해줬어?
나 스튜디오도 받았잖아.
그니까 쓰레기 아니야?
아니 근데 얘가 저 새끼가 어? 나는 카톡에 당연히 뜰 줄 알았죠.
어떻게 생일을 자기는 두 번이나 받고 이것도 받는 거 아니야? 내 생일은 알지?
그치?
냄새 죽인다. 이거 냄새 지려.
그거? 얘는 그냥
서비스로 이거 받고 이것도 받고. 이게 진짜 맛있어. 이 샐러드가 진짜 맛있어. 올 때마다 먹는데, 그치?
응.
이건 밀크티, 아보카도 커피 스무디. <laughs> 이거? 먹어봐도 돼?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렇게 올려 먹으면 진짜 극락.
그 트러플 향이 좋아.
우리 친구께서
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주셨어요. 와우, 와우. 친구가 사주셨다. 이게 무슨 일이냐.
아, 마음이 안 좋은데?
정작 창길이는 그 친구 작년 생일도 안 챙겨줬는데. 와, 지린다. 지린다. 우와. 짱인데?
와,
뒤에가 진짜 멋있다.
비선호.
어?
비선호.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아?
자, 이거는 K39 샌달우드. 샌달우드는 안 좋을 수가 없잖아요.
아, 봤어요?
우와. 뭐가?
이거 그거.
내가 5분 컷 했는데? 근데 우리가 너무 정신을. 물건 받고 나오기. 그치? 너무 향이 세. 차량용 향이 조말론하고 저거 향 반반이었으면 좋겠어, 중간. 그치? <laughs> 그게 뭐가 짱인데? 네 번째로? 1, 2, 3, 4 중에. 아, 얘로 4 통풍구를 <laughs> 다 꽂아 넣겠다고?
이거를 딱 여기다 4개 꽂으면 최고라고, 저 말로는. 그치?
그래.
그치?
응.
그럼 딱 한 그 정도 향?
맞아. 너무 피곤하다. 데이비드 슈리글리도 있다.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그치? 얘도 봐. 이거 개 그거 같다.
이게 귀엽네.
버슈카. 버슈카 같아. 800만 원짜리 취향.
80만 원짜리 그릇.
잘 어울리는데? 드디어 마지막 발걸음이옵니다. 신기한데? 그치? 잘 어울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가면 바로 우리 차 댄대라고.
<laughs> 내려가야 된다.
내기? 커피빵? 커피 내기? 응, 콜? 커피 내기 했다. <laughs> 아니 왜 내 말을 안 믿어?
힘든데?
아휴. Yes, 커피 내기. 나 길 잘 외운다고.